확실히 하- 이거는 정말 묻고 따지지도 말고 꼭 해놓으라고 워낙 되게 많이 얘기 들어가지고.
음, 음. 통장, 그 다음에 통장에 따른 공인인증서, 그 다음에 인감은 반드시 먼저 만들어 놔라. 그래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불편하고요.
아이가 스무 살 이전에는 그냥 아이 인감을 떼거나 부모 인감으로 그냥 그게 대체가 됐어요. 근데 아이가 성인이 되고 나서 공동명의를 하려면 반드시 그 장애 당사자의 인감이 필요한 거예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저희 딸이 올해 갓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부동산 매매나 자동차 등록 등을 고려해서 인감을 만들어 놓는 게 좋을까요? 우리 아이들 인감 만들기에 혹시 제약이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지금 만 스무 살이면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 때는 사실 보호자가 이 사람, 이 아이의 보호자니까 의무를 대신해서 그냥 저희 아이도 어릴 때 만들었는데 그때는 그냥 제가 신청하면 됐었거든요, 부모가. 근데 이 친구가 스무 살이 넘었기 때문에 이 친구 의지로 인감을 만든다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얼마나 그러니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 인감 만들 때 보통 주민센터 이런 데 가서 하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어, 이름 정도는 써야 되고 불렀을 때 호명했을 때 대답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요. 뭐 주민번호나 주소나 이런 거는 못 써도 되는데 그래도 그 정도의 어떤, 그리고 뭐 본인 의사로 인감을 만드는 거냐라고 했을 때 그 말은 잘 못 알아듣지만 이제 옆에서 대답해요.
음, 네라는
이러면 이제 네 이렇게 이 정도는, 예, 인감뿐만이 아니라 통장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에 어머님들한테는 반드시 얘기를 해줘요. 통장, 그 다음에 통장에 따른 공인인증서, 그 다음에 인감은 반드시 먼저 만들어놔라. 그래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불편하고요. 나중에는 정말 어떻게 답이, 답이 없어요. 그래서 요건 꼭 만드셔야 되고 저는 이 어머니한테 지금 당장 얼른 만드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음.
소희는 인감 만들었어요?
인감은 아직 안 만들었는데 통 <laughs> 통장이랑 공인인증서만 만들었어요.
어, 당장 만들어야 돼요. 네.
확실히 하- 이거는 정말 묻고 따지지도 말고 꼭 해놓으라고 워낙 되게 많이 얘기 들어가지고.
음. 음. 이 방송을 보시는 어머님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어 저는 그래서 통장이랑 이런 것도 만들어주니까 저희 딸이 의외로 좋아하더라고요.
음.
나중에 거기다 자기 이름 써주고 하니까 계속 자기가 들고 다니고 지금도 자기 책상 서랍에 도장이랑 그게 다 있어요. 근데 이거 말 이것도 그런데 이거 말고도 성인 되기 전에 저희가 준비 어머니들이 무슨 성견 성인 후견인 제도 그런 거 많이 준비하시던데 그것도 도움이 돼요?
음. 성년후견인. 저도 사실은 그게 딜레마기는 해요. 저는 성년후견인 신청은 하지는 않았는데, 그리고 사실은 이제 저희 전국장애인 부모연대에서는 성년후견인을 반대를 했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 부모가 얘네 후견인이지 이 아이의 의사결정을 왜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해야 되냐 이래가지고 저는 그리고 지금도 반대하고 있거든요.
어떤
음,
그리고 이게 또 되게 희한한 게 발달장애인법에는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어요. 발달장애인법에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사람, 가족, 그러니까 뭐 부모든 보호자가 되겠죠. 그래서 같이 장애인하고 살, 살, 살고 있다면 이 사람의 의사, 이사, 의사를 한 것으로 본다. 결정을. 의사결정권이 이 사람한테 있는 것으로 본다고 하는 법에 그 명시가 되어 있어요.
어,
근데 그게 법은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어머니가 지금 인감이나 우리가 통장이나 이런 걸 미- 얘기하는 게 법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아이의 이름으로 뭐 어떤 적금을, 돈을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인감이나 뭔가 이런 거를 할 때 내가 이, 이 아이의 보호자니까 내가 어, 부모니까 내 의사인 거예요. 이 아이의 의사가. 그러니까 내 의사가 곧 이 아이의 의사로 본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막상 그것들을 시행, 그러니까 그것들을 뭐 이제 해줘야 되는 동사무소며 은행이며 이런 데서 안 해주는 거예요. 이 아이의 의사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후견인을 데리고 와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법에는 그렇게 돼 있으면서 또 후견인법은 또 후견인법이 또 따로 있어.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은행이나 이런 데서는 본인들이 나중에 이게 만약에 악용이 됐거나 이랬을 때 본인들이 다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질까 봐.
그러니까 본인들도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지. 책임을 면피할 만한 뭔가가 있어야 되니까 성년 후견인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많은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빨리 좀 어떻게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어머니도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하셔서 이 말씀을 지금 이렇게 여쭤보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일단은 만들 수 있을 때 만들어서 어, 이 아이의 의사를 대신 결정하고, 그 다음에 계속 이, 그러면 이 발달장애, 성인이 된 발달장애인의 이런 의사결정을 어떻게 할 거냐, 요 문제도 저는 반드시 어머님들하고 어쨌든 간에 다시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해요. 예.
인감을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써야 될 일이 자동차 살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돈이 많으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그 재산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굳이 우리 아이 이름으로 부동산을 사주거나 하는 일은 오히려 적은데 저희가 지금 자동차는 사실 좀 현대사회에 많이 쓰는 제, 이게 제품인데 그게 발달장애인 경우에는 단독으로 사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이렇게 부모와 공동 소유를 하게 되잖아요.
음, 공동,
그러면 아이가 스무 살 이전에는 그냥 아이 인감을 떼거나 부모 인감으로 그냥 그게 대체가 됐어요. 근데 아이가 성인이 되고 나서 공동 명의를 하려면 반드시 그 장애 당사자의 인감이 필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인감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인감증명서를 그래서 성인 전에 만들어 놓는 게 물론 수월해요. 그런데 만들어 놨다고 땡이 아니고 이, 만약에 우리 애가 스무 살 넘었잖아요. 근데 자동차 사야 되잖아요. 그럼 인감증명서 떼오라고 해서 가면 본인이 반드시 이 인감을 떼는 용도에 동의를 할 수 알아요. 그냥 이- 있다고 그냥 떼어주는 게 아니고 정말 네를 할 줄 알아야 돼. <laughs> 이름 쓰고 그 이거 지금 왜 뛰는지 알아요? 자동차 살려고 뭐 네, 이 정도를 해야지 떼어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거를 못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 대답을 잘 못한다든지 이름을 못 쓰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 성년 후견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여도, 그러니까 스무 살 이전에는 부모가 법정 대리인을 할 수 있는데 스무 살이 스무 살이 넘으면 내가 부모여도 내가 이 아이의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을 받아야 그거를 대행할 수가 있대요.
음,
저희 아들 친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성년 후견인 제도를 신청을 했어요.
음,
그랬더니 그게 가정법원에서 이거를 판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서류들이 있고 돈이 들어가요.
음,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가서 어, 내가 이 아이의 성년 후견인이 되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어떤 증빙도 해야 되고 또 반드시 필수로 들어야 하는 교육이 있어요.
그게 제일 문제예요. 음. 음. 네. 절차가 일단 너무 복잡해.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그거를 하는데 몇 달이 걸려요.
아,
음.
최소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가 걸려서 예를 들어 우리 애 지금 당장 자동차 사야 돼서 뭐가 필요해. 이랬을 때 그걸 당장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현재 법은 성년후견인 제도를 받아야만 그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꼭 필요하신 분들은 그 절차를 거쳐서 성년후견인으로 지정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
올해 그러면 갓 스무 살이시면 이분이 생일
성년후견인법이. 음.
음, 만이냐 아니냐가 <laughs> 너무 중요해요.
기준으로 만약에 안타깝게 안타깝게 생일이 지나셨다 전 지나셨고 만약에 이분 당사자분이 의사 표현이나 이름 쓰는 게 안 되면 어머님은 그 뭐 그 뜻에 부합할 수는 없으나 그 성견 성년후견인 제도를 받으시는 받으셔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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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셔야 되는 건가요?
네, 네.
하셔야 돼요. 그 필요한 절차는.
아니면
음.
그러니까 물론 성년후견인 제도가 생긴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당사자가 가능하다면 악용하는 사례가 또
왜냐하면
음.
없는지.
부모라고 해서 아이의 인권을 지켜주지 않는 사례들이 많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타인이 성년후견인이 됐을 때 또 그걸 악용하는 사례들도 물론 있죠.
맞아요. 음,
그래서 아마 성년후견인 제도가 원래는 장애인의 인권을 더 존중해 주려고 만든 제도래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왜 그런 말 들어봤죠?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이래가지고 그런 사람들한테
맞아요. 어.
음.
그 재산 관리에 그 권리를 안 줬는데 그거는 정말 금치산자다라고 지정되면 그 사람의 권리가 완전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성년후견인 제도는 이 사람이 발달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치매가 있거나 뭐 질병이 있고 정신장애가 있을 때 그래도 최대한 이 사람의 의사를 좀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성년후견인을 지정하는 제도여서 원래 뭐 만든 이유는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악용되거나 이제 현실에서 적용할 때 되게
지정하는.
네.
좀 불합리한 케이스들이 많다는 거죠.
음, 반드시 현실에서 적용했을 때 그걸 저는 그냥 법을 좀 만들 때 이걸 현실에서 적용했을 때 이런 문제가 없을까?
음.
이런 문제가 없을까? 좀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다양한 사례들에 좀 접목을 해보고 그런 보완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얘랑 같이 살고 있는데 내가 얘 보호자고 무슨 일이 생기면 다 내가 책임질 건데 그런 것들을 허가를 또 받아야 되는 거잖아. <laughs> 돈을 내고 시간을 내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누가 봐도 그게 이제 악용, 악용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후견인이 필요하기는 한데 누가 봐도 이거는 악용의 소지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통장을 만들려고 하는 목적이 어떤 공적 서비스를 받으려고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건 분명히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왜냐하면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통장에 얼마가 있는데 그걸 막 빼야 돼. 그런 상황이면 사실은 의심할 수 있죠. 누가 봐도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까다로울 수 있지만 이거는 누가 봐도 대놓고 정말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고 얘한테 뭔가가 필요해서 하는 그런 일련의 그런 과정들까지도 무조건 이렇게 딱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니까 사실 보호자 입장에서 보호자가 제일 애가 타는 거지. 뭔가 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하여튼 보완해 줄 건지 그런 것들은 조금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성년 후견인 제도 생긴 게 뭐 이천십삼 년인가 그렇대요. 근데 지금 한 사 퍼센트인가 밖에 실제로
음.
음,
하는 경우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왜 그러냐면 이걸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절차도 까다로울 뿐더러 음,
네. 돈이 든다.
돈도 들고
음.
음, 그리고 한편으로는 부모는 오히려 부모니까, 그리고 우리가 계속 키워왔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신청했을 때 반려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제 간혹 이런 경우도 있는 거지.
시간도 들고 굉장히
부모는 정말 아니고 부모 아니지만 정말 자식같이 키우는 분이 성년 후견인이 되려고 해도 정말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받겠다 싶을 정도로 까다로운 절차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까다롭. 절차가 까다롭구나. 음,
그러니까 사실 성년후견이라는 게 어떤, 그러니까 누구를 지정한다고 하는 거는 내가 이 사람을 온전히 믿는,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체, 체제 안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 어떤 사람을 믿겠어요? 저는 부모도 못 믿고, 저는 저희 남편도 못 믿고 <laughs> 그러는데, 그래서 사실, 아, 우리 아이들이 온전하게 본인의 어떤 의사를 반영할 만한 그러, 그, 어떻게 하면 그거를 정말 제도화시킬 수 있을까는 정말 고민이기는 고민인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어쨌든 지금 있는 성년후견인 제도는 저는 참 나쁜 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은 좀 개선을, 개선이 됐으면 좋겠고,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반드시 모든 아이들이 하여튼 장애 등급을 받는 그 순간부터 저는 무조건 인감, 통장 이런 거는 저는 무조건 만들어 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